생각해보면 우리 어릴 때도 이렇게 막 보지 않았어요?
아, 그래요? <laughs> 왜 봐?
아니, 소꿉놀이 할 때도 이렇게 다 열어보고 하잖아. 안 봤어?
그걸 왜 봐서 뭐예요?
아, 소꿉놀이, 의사놀이 안 합니까? 환자 병원놀이.
병원 놀이를 왜 매번 비뇨기과 놀이만 해요? 어? 정형외과도 좀 하시고 하지. 매번 비뇨기과만 그렇게 놀이로 하니까.
아니 근데 그거는 나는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여자애들도 나 거 엄청 봤어.
아유. 여자 거 봤어?
아니 그러니까 나도 여자애들 걸 봤지만 여자애들도 내 걸 봤다고.
와, 이거 진짜 심각한 동네네.
아니 그 애들 다 그러지 않았어요?
아니, 너무 심각한데요, 근데?
이거 심각한 동네인데?
잠깐만.
이거 굉장히 좀 문제되는 발언입니다.
아니 이렇게 막 이게 안 봤어? 안 만지고?
저는 아예 그런 생각 자체를 못 해봤죠.
막 6살, 7살 이럴 때. 아 기억이 없어서 그럴 거야.
저는
아마 다 했어요.
그렇게, 아니, 뭐, 그렇게, 뭐, 내 추억까지도, 아, 이게 본인 걸로 그렇게 막 만들어내면 안 되죠.
다 했어. 우리 국룰이었어, 국룰.
에이.
무조건 새로 들어오면 야 들어 누워 해갖고 다 하나씩 열어보는 게 다 우리 동네 다 그랬어. 와 이건 댓글에서 난 이거 확인할 텐데 누구 편이 많은지 보자고. 무조건
댓글에서 이러고 달릴 거예요. 자, 법무부인데요. <laughs> 교정당국과.
공소시효가 <laughs> 병원놀이. 그래서 열어 이렇게 단추 풀어서 열어보고 이게 한번 만져보고 이런 거 안 했다고?
아니, 그렇게 맨날 의사 놀이 했는데 왜 의사가 안 됐어? 어? 아니, 뭐야. 아예 꿈도 없어놓고 그 짓을 한 거네.
나 그게
아니, 뭐, 난 예를 들어 무슨 의사의 꿈이 있었다면 내가 어느 정도 내가 용서할 수 있을 것 같아. 뭐.
나도 맨 처음 환자였어. 나도 환자였다고. 환자 내원하니까 의사 시켜주더라. 씨.
환자 4번에 의사 한 번이라고? 와, 대단하네.